내겐 소중한 사람.
오공주의 TMI 1. 선재의 시선. 2009년 7월 22일 61년 만에 가장 큰 개기일식이 있던 날. 20살의 선재.
61년 만에 가장 큰 개기일식이 있었죠. 태양보다 400배나 작은 달이 그 거대한 태양을 서서히 삼키는 모습을 보는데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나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기대도 되고요. 청취자분들에게도 기적 같은 일이 찾아오길 바라면서 노래 듣고 1부 시작하겠습니다.
야야, 늦었어. 빨리 빨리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소원 하나 말해도 될까요?
소원이 뭐예요?
어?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이클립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렇게 멋진 우리 이클립스 멤버들 소개 잘 들어봤습니다. 손님분들 나오시면 꼭 거쳐야 하는
예쁘게 매니큐어 발라줘야 되겠다.
네,
어떻게 우리 솔이 아프겠다. 괜찮아?
오늘 저희 이클립스 분들 모시고 인지도 테스트 하고 있었습니다.
솔아.
정답은 소나기였습니다. 네, 통화 연결해주신 할머니.
선재 씨가 한번 도전해 볼까요?
전화 찬스를 쓰는 선재는 임솔에게 전화를 걸지만 받지는 않는다.
네.
우리 선재 씨는 시도도 못 해보고 실패하나요?
유독 슬퍼 보이는 선재의 눈.
아우, 시끄러워 죽겠다.
안녕하세요. 저는 류선재라고 합니다.
근데요?
저 아세요?
모르는데요.
솔아.
겨우 연결된 전화에 걷지 못하는 소녀의 절규와 생을 살기 싫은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선재.
그럼 어떤 선물을 좋아하시려나?
당신들이 나 다시 걷게 해줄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건 그건데?
주인공은 한 명이라는 드라마 법칙상 임솔의 시각으로 드라마는 진행되었으나 선재의 시각으로 드라마를 풀어보자면 더 슬프다. 선재는 19살 때부터 솔이를 사랑했었고 2008년 방울범 김영수가 솔이를 차로 치고 선재는 물에 빠진 임솔을 구하고 김영수를 잡았지만 솔이의 다리는 불구가 되었다. 사고 전후 선재의 존재도 모르던 솔이.
왜 살렸어? 그냥 죽게 내버려두지 왜 날 살렸어? 날 이렇게 만들었어 왜?
무성 영화는 녹음된 소리, 특히 대사가 없는 영화를 말합니다. 영화와 소리를 합치려는 생각은 영화의 초기부터 있어 왔지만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1920년대 후반까지는 모두 무성
소리의 이름을 소리나는 대로 쓰면 소리.
1920년대 이후 경성을 중심으로 대중문화가 형성되면서 무성 영화는
어딘가엔요, 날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살고 싶지 않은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신 이딴 전화하지 마세요. 방송국 확 불질러버리고 싶으니까.
아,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본의 아니게.
선재의 목소리를 통해
듣고 있어요?
엄마, 엄마 이거 좀 꺼.
고마워요. 살아있어줘서. 그러니까 오늘은 살아봐요. 날이 너무 좋으니까. 내일은 비가 온대요. 그럼 그 비가 그치길 기다리면서 또 살아봐요.
를 결심했던 솔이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살기로 결심하며 34살의 솔이는 비록 다리가 불구여도 선재의 팬으로 씩씩하게 2022년 12월 31일을 맞는다. 20살의 선재는 음악을 통해 솔이를, 그녀를 살게 했던 것이다. 그렇게 19살의 선재는 솔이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고 솔이가 죽기로 결심한 날 2009년 7월 22일 간절한 기도를 담아 그녀에게 전화했었다.
네.
그리고 개기일식의 기적은 이렇게 이루어졌다. 2022년 12월 31일 쉼없이 달려와 사랑하는 그녀를 만났지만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 솔이를 확인한 선재.
하나도 안 변했네. 혹시 휠체어 고장났어요?
네.
기억 못하는구나.
다 고맙죠.
한강다리에서 펑펑 운 눈을 맞으며 솔이에게 건네준 우산은 검은색.
이 세상에 존재해줘서.
나도
유난히 슬픈 그의 눈.
그래서라.
선재는 간절히 원해도 얻지 못한 사랑이, 그녀의 불행이 자신이 높이 올라갈수록 덧없게 느꼈을지도.
엄마!
뭔데 또?
이 아줌니 무셔! 아, 그거 우리 선재 거란 말이야. 아, 흠집이라도 나면 다 죽어요.
진짜 진짜. 에휴, 이놈 기집애야. 이깎게 뭐라고?
선재의 시계를 득템한 임솔.
무려 경매에서 300만 원이나 주고서.
시계를 임솔에게 판 사람은 선재였을까? 아님 과거로 회귀한 할머니였을까? 다시 걷게 해줄 타임슬립의 비밀. 1화의 주제는 소원.
소원이 뭐예요?
백인혁의 소원은 뮤지션이었고 솔이의 소원은 다시 걷는 것이었고 선재의 소원은 솔이었다. 무한 반복 보게 만든다. 한 장면 한 장면 대사와 음악, 장면 의미 없는 게 없네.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순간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오늘이 아닐까요? 더 늦기 전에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금 당장 달려가 보세요.
달려가고 있어 너에게.
이클립스 그룹 이름의 뜻은 일식, 기적을 상징하는 단어이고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뜻이다. 조카의 돌잔치에서 이클립스 멤버들이 노래를 부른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오공주상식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